네, 안녕하세요. 태양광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일일입니다. 어, 하반기 입찰이 드디어 났네요. 어제 저녁 때 나서 간단하게 소식은 공유를 해드렸는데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조금 나눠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번 주 시장 먼저 한번 볼 건데요. 음, 알이씨 이번 주 시장은 어, 금액이 삼만 이천팔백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삼만 원 밑으로 막 왔다 갔다 할 때 되게 불안함이 컸었는데 알이씨 금액도 삼만 이천팔백 원 정도 거래가 되고 에스앤피가 아무래도 선방을 하다 보니까 현물에 계신 분들은 괜찮을 테고 상반기에 장기거래 계약 들어가신 분들은 조금 배가 아플 수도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금액이 좋아져서. 아, 요것뿐만이 아닌데 뭐 여튼 말씀을 드릴 거고, 알이백 시장에서는 십칠 일 이후에 거래가 다시 추가로 올라오고 있진 않네요. 그런데 음, 네, 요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조금 이야기를 드려보겠습니다. 상반기 입찰 공고도 나서 어, 입찰 공고는 제가 카페에 공유를 해드렸고요. 카페에서 내용을 살펴보시면 되는데, 음, 뭐 특이사항들은 다음 주에 다시 한번 짚어보도록 하고, 이 시장에 대해서 오늘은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입찰 공고가 뜨고 입찰 공고가 나오기 전부터 하반기 입찰 공고가 날 거라는 것들을 알았고, 그 내용에 대해서 사실은 좀 고민을, 이쪽 분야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언제나 말씀드리는 게 정답만을 말씀드리는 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어, 프로이신 분들, 이쪽 업계에 계신 분들, 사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 정보가 많으신 분들을 보시라고 제가 영상을 준비해 드리는 게 아니라, 어, 잘 모르시는 분들, 정보가 별로 없으신 분들, 이쪽 업계의 관계자들은 어떻게 생각하느냐를 한번 들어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너의 생각은 어떤지 한번 참고해 보실 수 있는 분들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라고 얘기를 항상 드리고 있어요. 어, 내가 이 분야에 오래 있었고 내 말만이 정답이다라고 얘기를 드린 적이 한 번도 없지요. 그래서 제가 정답을 얘기를 드릴 수, 항상 드릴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럴 수 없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에 오래 몸담았던 사람으로서 나의 의견은 이렇다 정도를 알려드리고 그 의견을 참고해서 당신들의 의견을 정리하시라는 의미가 더 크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제 영상을 계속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입찰 때마다 어, 알이씨 금액이 단계적으로 떨어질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할 때마다 한 번씩 언급을 하는 게 있습니다. 순간적으로 튈 수는 있습니다. 정책이 보완되기 이전에 한번 튀어 올라갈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제가 중간중간 언급을 해드렸고, 상반기 입찰 때도 뭐 간혹 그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정책이 어떻게 가는지에 따라서 많은 것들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라는 얘기들을 드리는데, 저는 이번 하반기 입찰이 그런 시장이 아닌가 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떤 얘기냐 하면 이천십육 년에, 이천십육 년에 에스앤피가 폭락을 했을 때요. 어, 백 원, 뭐 구십이 원 하던 알이씨 금액이, 에스앤피가 별도고 알이씨만 거래를 했었는데 구십, 백 원 구십이 원 하던 게 칠십삼 원, 칠십 원까지 평균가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칠십 원까지 평균가가 떨어졌을 때 입찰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육만 원대에 선정이 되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때를 제가 정확하게 기억하는데요. 이때 육만 원대 선정되셨던 분들이 다음번 입찰에 평균가가 십일만 사천 원까지 올라가다 보니까 최고가를 십이만 원에도 선정이 되신 분들이 있으셨어요. 십이만 가까이에도. 그러면 칠만 원에 육만 원대 선정되신 분들이 십이만 원이랑 거의 알이씨만 두 배 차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계약 해지를 해달라고 발전 자회사에 요청을 막 했었습니다. 그때 세 군데 발전 자회사는 계약 해지를 막 해줬고요. 나머지 발전 자회사는 계약 해지를 안 해줬어요. 그때 육만 원, 칠만 원 미만에 계약되신 분들은 지금도 좋은 금액이 아니죠. 에스앤피가 육만 원까지 떨어졌었다 보니까 육만 원, 칠만 원 해, 하시던 분들은 알이씨만 육만 원대 계약이 됐으면 칠만 원이 안 되다 보니까 에스앤피랑 알이씨랑 합쳐도 십오만 원이 안 되는 경우죠. 이쪽 바닥에서 안 좋은 케이스를 남겼죠. 선례를 남겼죠. 그런 시장을 한번 겪었다 보니까 사실은 저는 그때도 튀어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정책적인 목적이 그렇지가 않다 보니까 그렇게 급격하게 튀어 올라갈 수는 없을 것이다 라고 저는 예상을 했었어요. 제가 항상 입찰 금액은 단계적으로 떨어집니다 라고 얘기를 하다가 한 번 정말 아프게 크게 틀린 때가 그 부분이었고, 어, 다른 어떤 사람들은 항상 올라갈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딱 한 번 맞춘 게 그때였죠. 그거를 계기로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은 끊임없이 계속 올라갈 거야 라고 주구장창 외치고 있고, 저는 단계적 하향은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순간적으로 튀을 수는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드리고 있고요.
그런데 이번 시장이 어, 조금 혼란스럽습니다. 저한테는. 왜냐하면 작년 상반기였던가요? 발전 자회사의 이제 산자부에서 발전 자회사의 개별 수의계약을 하지 마라. 수의계약을 함으로써 시장이 혼탁해진다. 왜 민간 사업자들은 수의계약을 하는 대규모 사업자들이랑 경쟁을 할 수가 없냐. 이런 얘기들이 나와서 앞으로 수의계약 시장이 별로 없어질 것이다. 수의계약을 하지 않는다. 모두 다 공정하게 입찰시장, 에너지관리공단 입찰시장에서 경쟁을 한다. 라고 얘기가 나오고 불과 일 년이 안 됐죠. 그런데 올해 상반기 입찰이 끝나고 하반기가 돼서 브이피피 사업, 그러니까 전력중개 사업이죠. 가상발전소 사업, 브이피피 사업이랑 알이백 시장이 형성이 되면서 시장이 또 알 수 없는 시장이 됐습니다. 브이피피에서도 사실은 괜찮은 금액들이 선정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 삼 등급을 가지신 분들, 삼 등급에서 사백 킬로미터, 오백 킬로미터 이상인 분들은 당연히 브이피피 모집을 하는 발전자회사랑 그냥 수의계약을 하는 게 훨씬 더 낫다라고 얘기를 드렸었던 시장이었죠. 한 달, 두 달 전부터 제가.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자원들도 그쪽으로 참여를 많이 시켰습니다. 중국산 모듈을 사용하거나 삼 등급 모듈을 사용을 하면 입찰 시장에서 경쟁을 하는 것보다 그쪽이 금액이 나왔었으니까요. 단 일 등급의 모듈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십사만 원 이상의 선정이 되다 보니까 이쪽으로 가면 안 되고 입찰 시장에 계십시오라고 얘기를 했죠. 그런데 앞서 나온 브이피피 시장에서 발전 자회사들이 공고 물량을 내놨던 게 어, 전부 다 백 퍼센트 충족을 못 시켰다라고 저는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디 어디 나왔냐면 상반기 입찰 끝나고 남동에서 나왔죠. 백 메가. 그리고 그 앞전에 지에스동해전력에서 나왔죠. 이백 메가. 그리고 그 앞전에 어, 이건 어디였더라? 중부에서 또 나왔죠. 삼십 메가. 그러면 이백삼십 메가인데 여기서 물량을 다 못 채웠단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하반기 입찰 물량이 이천이백 메가가 공고가 됐어요. 어, 기준이 조금 달라진 것들이 있고 한 건 다음 주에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 그 이전에 말씀을 드릴 게 이천이백 메가 물량이 상반기에 이천칠백 메가 정도 나왔다 보니까 이 점 일 정도 경쟁률이 나왔죠. 하반기에 뭐 사천 메가 정도가 나오지 않겠냐라는 얘기도 있었는데 이제 예상치 못한 발전 자회사들 입찰이 나왔고 그 이후에 이천이백 메가가 나왔는데 경쟁률이 얼마 안 될 것 같습니다. 경쟁률이 얼마가 안 되는 건 둘째치고, 하반기는 사실은 제가 상반기부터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이 등급, 탄소 이 등급 모듈은 영업하지 말란 얘기입니다. 상반 이 등급들은 아예 그냥 버리는 거고, 중국산 모듈을 사용했던 것들은 또 VPP 시장이나 이런 쪽으로 들어갔죠. 경쟁이 안 되다 보니까 많이 들어갔어요. 사백 킬로미터 이상에서는. 그러면 하반기에서 금액이 떨어져야 되는데 중국발 지금 뭐 환경 얘기도 많이 나오고 중국의 전력 대란 얘기도 나오고 하다 보니까 갑자기 모듈 가격도 흔들립니다. 중국산 제품들 가격이 흔들리면 국산 제품들도 가격이 흔들리죠. 그래서 모듈 가격이 올 상반기에 상반기보다 어, 저가 제품들 기준으로도 금액이 약간 올랐다 싶은 시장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국내에 웬만한 제품들이 일 등급 모듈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럼 하반기 입찰에서는 거의 일 등급 모듈 싸움입니다. 어, 대용량도 마찬가지고 소용량도 마찬가지고 일 등급에서 얼마를 쓸 것이냐를 엄청나게 고민하시는 시장이죠. 그렇더라도 금액이 떨어지긴 어렵습니다. 금액은 올라갈, 평균가가 내려가긴 지금 어렵다. 평균가는 올라갈 거고 일 등급 모듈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소용량들 선정 안 되신 분들은 무조건 들어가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 여기까지는 맞아요. 여기까지는 제가 여기저기 얘기를 해본 것들이 이쪽 업계에 계시는 분들이 다들 비슷하게 생각을 하고 있다. 올라갈 수도 있다. 금액이 낮아지긴 어렵다. 음, 그리고 생각보다 많이 높은 금액에도 선정이 될 수 있다. 왜냐하면 지금은 이렇게 최고가와 최저가의 폭이 워낙에 높다 보니까 평균가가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게다가 평균가도 요번에는 일 등급 모듈 위주로 많이 선정이 되다 보니까 일 등급들은 평균가가 되게 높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상반기랑 하반기를 평균가 개념으로 잡기는 되게 어려워요. 다만 경쟁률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금액들이, 기대하는 금액들이 많이 올라갈 거라는 생각이 지배적인 거죠. 그래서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 과연 산자부에서 VPP 시장과 알이백 시장이 이렇게 돌아갈 것들을 알았을까? 그리고 제가 맨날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아무리 봐도 이게 공정한 시장같이 느껴지진 않는다. 알이백도 모두가 공정하게 경, 공, 경쟁을 해서 들어갈 수 있는 시장은 아니지 않습니까? 입찰 시장에 대한 신뢰감도 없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액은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러면 내년도는 어떻게 될 것이냐라는 생각인 거죠. 제 예상은 내년도에는 정책이 다시 바뀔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예측지 못하게 금액들이 뛰면 그 다음번에는 제도, 기준, 규칙들이 변경이 돼서 전체적인 금액들이 움직이는 역할을 만들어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왔거든요. 어, 이것만이 정답이 될 수 없는 게 사실은 내년도에 또 선거가 있지 않습니까? 선거가 있으면 달라져요. 제가 십오 년째 태양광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정책이 어떻게 바뀌고 정권이 어떻게 바뀌고 어떤 사람이 어느 자리에 가는지에 따라서 정말 많은 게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지속적이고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한 사업이 되어야 태양광 산업이 성장을 할 수 있을 겁니다라고 얘기를 드리는데, 그렇지 못하다는 게 너무 아쉽지만 내년도에 정책이 또 세부 계획안이 바뀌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하반기에 장기거래 계약 선정을 모두 다 시키는 계획을 가지고 있지 않나. 산자부에서도 시장을 이렇게 늘려주고 하다 보니 내년도에 많은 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년도부터는 VPP 시장도 그렇고 알이백 시장도 그렇고 알이씨 구매 시장도 그렇고 캐파가 늘어나다 보니까 어, 금액들이 점점 더 좋아지지 않겠냐라는 얘기에 저는 언제나 나의 의견은 그렇지 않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죠. 단계적으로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다. 단계적으로 떨어지는 시점 중에 계속 떨어지다가 한 번쯤은 높이 뛸 수 있는 계기들이 있지만, 그게 아니라 전체적인 시장 흐름을 십 년으로 놓고 본다면 단계적으로 하락하는 게 맞지 않겠냐라는 얘기를 드렸는데, 지금은 사실은 정책 변경도 정책 변경이고 알이백 시장이나 VPP 시장도 마찬가지지만 내년도에 선거가 있다라는 것들 때문에 사실은 쉽사리 예측하기가 어려운 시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반기 입찰 시장은 생각보다 좋은 금액으로 선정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상반기에 입찰에 선정되신 분들이 아주 배 아프다고 생각될 정도로 예전에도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저희가 미리 예측하고 대응하기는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 제가 이제 저의 의견뿐만이 아니라 다른 분들의 의견은 많이 틀릴 수도 있겠죠. 다른 전문가들의 의견은 틀릴 수도 있고, 그래서 어, 이쪽 업계 관계자분들이랑 인터뷰하는 영상 형식으로 이야기를 좀 해보면 어떨까 라는 생각도 했는데 아직 준비가 부족해서 그렇게 하지는 못했고요. 혹시나 참여가 가능하신 분들 있으시면 저한테 얘기 주시면 객관적인 부분에서 같이 토론을 하고 영상으로 만들 수도 있다 보니까 협의를 한번 해보시죠. 이메일 주시면 저도 고민을 해보고 형식과 절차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요번 입찰 시장에 대해서 리뷰는 다음 주에 해드리고, 입찰 공고 나왔다 보니까 입찰 공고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고정가격 경쟁 입찰 선정 결과에 대한 본인 정보 이외의 세부 정보는 공개하지 않으며 라는 것들은 정말 불합리하다고 생각합니다. 십 년이 지나도 바뀌지 않는 거죠. 너희들 맘대로 하겠다라는 생각인 거죠. 아주 공정하고 아주 투명하고 예측 가능한 안정적인 사업이 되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한다는 안타까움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이번 입찰 조금 더 가벼운 마음으로 참여를 해도 괜찮지 않을까. 뭐 그렇다고 해서 이전에 입찰 선정해 되신 분들한테 너무 자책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예측할 수 없는 시장이다 보니까. 음, 그냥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개인적인 의견. 이런 얘기들을 다양하게 들어야 사업자분들이 선택을 하시는 폭이 넓어질 거고, 저의 의견만 말만 말이라고 안 할 테니까 같이 의견 나눠주시고 혹시나 참여하실 분 있으시면 같이 참여해서 이야기도 좀 들어보고 할 수 있는 시간들을 천천히 만들어 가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영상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짜뉴스와 잘못된 정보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스팸과 사기꾼 예방을 위해서 참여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세 개의 점을 눌러주세요. 두 번째, 신고를 클릭해주세요. 세 번째, 스팸 또는 오해 소지가 있는 컨텐츠를 선택하세요. 네 번째, 대량 광고 또는 사용자를 현혹하는 컨텐츠를 클릭하세요. 다섯 번째, 싫어요를 눌러주세요.